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화배우 정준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제니스 에버앤에버 희망 기부금 꿈을 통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여러분들도 많은 동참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에버앤에버 화이팅!
둘, 셋. 터져라 버블! 안녕하세요, 리버블입니다. 저희 리버블은 제니스 에버앤에버 희망기부금 꿈을 통해 여러분들과 함께합니다. 지금까지 터져라 버블 리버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둘, 셋. 안녕, 워너비. 안녕하세요, 워너비입니다. 네, 저희 워너비는 제니스 에버앤에버 희망기부금 꿈을 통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지금까지 안녕, 워너비 워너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영화배우 김종화 인사드립니다. 네? <laughs> 개그맨 김종화입니다. 요즘 KBS 6시장을 통해서 전국의 장터를 달리기 위해서 열심히 뛰어다니고 있는데요. 제니스 에버앤에버 희망기부금 꿈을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 끝났어?